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아, 아니야, 안 들려, 안 들려. 애착 유형 검사. 다른 사람을 믿고 의지하는 것은 내게 어려운 일이다. 아, 저 그런 편인 것 같아요. 스스로 독립적인 사람이라고 느끼는 것은 매우, 매우 중요하다. 중요, 이게 중요, 그냥 독립적인 사람이긴 한데 그걸 느껴야 돼? 중요하진 않은데. 다른 사람과 정서적으로 친밀해지는 것은 쉬운 일이다. 아닌 것 같아. 다른 사람과 완전히 한마음이 되길 원한다. 아니요. 너무 가까워지면 상처를 입게 봐 걱정이 된다. 네, 인정. 정서적으로 친밀한 관계가 없도록 편안하다. 약간 그럼. 다른 사람 필요할 때 언제나 그들을 믿고 의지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다. 맞음. 다른 사람과 정서적으로 완전히 긴밀해지길 원한다. 아님. 홀로 남겨지지 않을까 걱정된다. 아님. 다른 사람 믿고 의지하는 것이 편안하다. 아님. 종종 내 연인... 하... 아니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아니 이거는 뭐 커플만 할 수 있는 앱, 어플이에요? 나는 종종 내 연인이 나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게 아닐지도 모른다는 걱정이 든다. 나는 나는 쑥떡이 믿어. 쑥, 쑥, 쑥떡, 쑥떡이, 쑥떡이 나 사랑하지. 음, 미안하네. 아, 미안하지. 아, 아니야, 안 돼. 안 들려. 아, 안 들려, 안 들려. 아, 채팅창 올려. 다른 얘기해. 안 볼래, 안 볼래, 안 볼래. 아, 다른 얘기해. 다른 사람 완전히 신뢰하는 것은 되게 어려운 일이다. <clears throat> 약간 다른 사람이 나와 너무 가까워질까봐 걱정이 든다. 또 너무 가까워질까봐 걱정까지는 안 되는데? 정서적으로 친밀한 관계를 원한다. 아, 제가 이래서 약간 안 친하다고 생각하나봐요, 남들이랑. 아, 내가 이래서 남들이랑 약간 안 친하다고. 이거는 근데 남들 문제가 아니야. 이건 남들 문제, 성격 문제가 아니고 그냥 내가 벽이 있는 사람이야. 어. 마음 잘 안 여는 편인 것 같아, 내가. 다른 사람들이 나를 믿고 의지하도록 하는 게 편하다. 이건 좋아. 나, 나를 믿어주는 건 좋아. 난 쑥떡이만 있으면 돼. 나 정서적으로 같이 긴밀하고 싶은 건 쑥떡이밖에 없어. 다른 사람들을 소중하게 여기는 것만큼 그들도 나를 소중하게 여기지 않을까봐 걱정이 든다. 그럴 수도 있지. 사람들은 내가 필요로 할 때면 꼭 내 곁에 없다. 어떻게 아닌 것 같아. 그들과 완전히 한마음이 되고 싶은 내 바람 때문에 <laughs> 종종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읽으니까 좀 무서운데요? 아니요. 나 약간 좀 오히려 좀 의지 좀 해 이런 소리 듣. 혼자서 자립할 수 있다는 느낌 매우 중요하다. 매우까진 아니에요. 누군가 너무 가까워지면 불안해진다. 좀 불안하... 아 요즘 아 요즘은 원래는 이런 생각 안 들었는데 요즘 좀 그래. 나는 종종 내 연인이 내 아씨 아 나 막 화가 나는데? 아 이게 이게 무슨 감정이지? 이게 무슨 감정이에요? 열등감이라는 감정인가요? 이게 뭘까? 이런 게 왜 자꾸 뭘까? 이 마음, 이 불쾌한 마음, 이 키워드를 볼 때마다 드는 봄이 좋냐의 마음, 자격지심, 열등감. 아 이거 열등감이구나. 개열받네. 내 곁에 있고 싶지 않을 거라. 얘들아! 아니야, 대답하지 마!
나는 다른 사람들이 나를 믿고 의지하도록, 의지하지 않도록 하는 게 낫다고 생각한다. 반반? 모르겠어. 버림받게 될... 얘들아! 나는 다른 사, 다른 사람과 가까워지는 것이 다소 불편하다. 아니, 불편하다가 <laughs> 약간 좀 이건 좀 약간 서론을 많이 깔아보면은요. 아니, 편하진 않은 것 같은데? 어려, 어려운 거지. 어, 어려운 거지. 원하는 만큼 서로 가까워지는 것을 다른 사람도 꺼리곤 한다. 그건 딱히 아닌 것 같아. 다른 사람 믿고 의지하는 것이 않는 것이 낫다고 생각한다. 내가 다른 사람들을 필요로 할 때 그들은 내 곁에 있어줄 것이다. 다른 사람들이 나를 받아들이지 않을까봐 걱정이 된다. 내 연... 내 연인은 종종 내가 편안하게 느끼는 거리보다 다른 사람들과 가까워지는 것은 내게 비교적 쉬운 일이다. 혼란형. 에? 안 내려... 왜... 어떻게 봐요? <laughs> 밑에 없어요? <laughs> 혼란드형. 야, 이거 안 보이면. 어쨌든 혼란형이래요.